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그녀 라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Alone입니다. 이 책은 2024년 6월에 출간되어 현재 에세이 분야 신간이자 베스트셀러인 책이에요. 출판사는 혜다. 저자는 줌파 라히리의 21명, 옮긴이는 정윤희님입니다. 이 책은 줌파 라히리, 이윤 리, 리디아 유크나비치 등 이 시대를 대표하는 22명의 작가가 들려주는 세상에 오롯이 나 혼자이던 순간에 대한 기록을 담고 있는 책이에요. 포춘 선정 이달의 베스트 도서, 밀리언스 선정 이달의 가장 기대되는 책, 뉴욕타임스에서 감동적이다라는 호평을 들은 베스트셀러예요. 누구나 인생을 살다 보면 외로운 존재가 되는 순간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 책은 이 시대를 대표하는 22명의 작가들의 외로움에 대한 경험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책에 소개된 작가들은 때로는 고독 속에 깊이 몸을 담그기도 하고, 때로는 소외감에 빠지지 않으려 애쓰면서 그 과정을 통해 각자 자아를 발견해갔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22편의 가슴 시린 이야기를 읽으며 혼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나만은 아니라는 사실에 깊은 위안과 위로를 얻을 수 있었어요. 지금 세상과 떨어져 오롯이 혼자 깊은 외로움을 마주하고 있다면 이 책이 당신의 길에 빛이 되어줄 멋진 책이에요. 그럼 저와 함께 이 시대를 대표하는 22명의 작가가 쓴 외로움에 관한 고백을 만나시러 책 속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당신이 외로움을 좀 더 다정하게 대할 수 있기를, 당신의 외로움이 이 이야기들 속에 닻을 내릴 수 있기를. 놓아보내기.
부엌에 서서 창밖을 물끄러미 쳐다보고 있지만 초점을 맞출 수 없다. 화창한 6월의 어느 날, 하늘은 눈이 부시게 파란데 나는 마지막으로 뒷마당에 나간 게 언제인지조차 기억나지 않는다. 장학금 신청서 마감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지만 나는 몇 주째 미적거리고 있다. 방해해서 미안한데. 엄마의 말이 내 생각을 가로막는다. 엄마는 문지방에서 서성거리고 있었다. 그냥 궁금해서 그래. 나 언제 집에 갈 수 있니? 나 좀 태워다 줄 수 있어? 오늘? 엄마는 위축되고 겁에 질린 모습이다. 조금 있다가 데려다 줘도 괜찮죠? 나는 묻는다. 일단 이것부터 마무리하고 나서요. 물론이지. 발을 끌며 느릿느릿 자리를 뜨는 엄마를 보면서 나는 죄책감을 느끼지 않으려 애쓴다. 엄마와 나는 거의 매일 똑같은 대화를 나눈다. 자기한테 독약을 먹이려 한다거나 도둑질을 하려고 든다는 식의 언쟁이 오가는 날에만 약간의 변화가 생길 뿐이다. 혼자 지내는 건 위험하다는 의사의 말을 매번 엄마에게 상기시켜 줄 수 없기에 나는 엄마가 우리랑 같이 사는 게 아니라 잠시 놀러 온 것처럼 행동한다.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 모두를 위한 길이다. 치매 환자들은 자신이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을 깨닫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7살 난 딸아이를 데리러 학교에 가기까지 정확히 1시간이 남았다. 괜히 엄마를 붙잡고 입씨름을 하다가는 남은 시간마저 허투루 날아가고 말 것이다. 엄마의 전일제 간병인이자 딸아이를 돌보는 전업 엄마의 역할까지 하려면 최대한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야 한다.
매일 나는 가식을 떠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며 엄마에게 거짓말을 하는 게 잘못은 아니라고 끊임없이 되뇌인다. 마치 알츠하이머 환자라도 되는 것처럼 나는 스스로를 향해 이 말을 하고 또 한다. 나는 30대에 접어들었고 엄마는 60대다. 쿠키를 구워주고 침대에서 책을 읽어주는 아이들을 맹목적으로 사랑하는 할머니의 모습을 간절히 그려본다. 하지만 현실 속에 나는 엄마를 위해 식사를 준비하고 목욕을 시키고 초조해 할 때마다 달래야 한다. 다시 노트북 앞으로 돌아앉는다. 언제나 그렇듯 시간은 쏜살같이 흘러간다. 딸아이의 숙제를 도와주고 함께 모여 대충 저녁을 때우다 보면 오후 시간도 휙 지나가 버릴 거라는 생각에 나는 급히 문 밖을 나선다. 집에 돌아온 남편은 직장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 말하고 싶어 할 거고 가족들과 함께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도 나누고 싶어 할 것이다. 나 역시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싶다. 좋은 엄마가 좋은 딸이 되고 싶은 것처럼 좋은 아내도 되고 싶기 때문이다. 그러는 사이 장학금 신청서는 내 머릿속을 빙빙 돌면서 그 중에서 하나라도 잘하는 것이 있냐고 조롱하겠지만 말이다. 밖으로 나가는 길에 손님방을 슬쩍 쳐다보니 엄마가 곤히 잠들어 있다. 지금까지 내가 했던 대부분의 얘기처럼 조금 있다 집에 태워다 주겠다는 이야기 또한 까맣게 잊어버린 채 잠이 들었다. 아침마다 나는 작고 하얀 알약을 엄마의 손에 쥐어준다. 대표적인 알츠하이머병 치료제 아립세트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엄마는 아립세트의 임상시험을 담당했었다. 당시 엄마는 이 약의 화학 구조와 복용 금지 이유를 줄줄이 꿰고 있었다. 나는 그런 엄마가 무척이나 자랑스러웠다. 55세에 이혼을 한 엄마는 정신과 의사로 수십 년을 일한 후 임상연구원으로 거듭났다.
엄마가 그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이전에는 보지 못했다. 당시에 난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극히 짧다는 것도, 조만간 엄마가 자신이 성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었던 바로 그 약을 복용하게 되리라는 것도 알지 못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얼마나 엄마를 존경하는지, 엄마에게 얼마나 감사하는지, 아버지와 이혼한 걸 얼마나 다행스럽게 여기는지 말할 생각조차 하지 않았다. 엄마 손바닥에 약을 놓아줄 때마다 나는 엄마가 뛰어난 과학자이자 냉철한 의사이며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이란 걸 말해주고 싶다. 당신이 바로 내 엄마라고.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난 이 말이 결국 나 자신을 위한 말이라는 걸 깨닫는다. 정확히 규정할 수 없는 어떤 상실감과 맞닥뜨렸을 때 우리는 어떻게 타협하는가? 엄마는 이곳에 있지만 이곳에 있지 않다. 도대체 내가 누구와 대화하는 건지 알 수가 없다. 엄마를 위해서 싸워야 하는 건지, 엄마가 다시 내게 돌아오게끔 노력을 해야 하는 건지조차 모르겠다. 엄마는 시종일관 한때 자신이 어떤 사람이었는지에 대해 알고 싶어 하지 않는다. 엄마 입장에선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고 주어진 순간 속에 자유롭게 머무는 게 딸이 가진 기대감의 무게를 마주하는 것보다 더 쉬운 일일 것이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막연한 기대감에 휩싸인 채 예전에 엄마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알려주는 것들을 차곡차곡 기억의 창고에 쌓아가고 있다. 마치 과거와 현재 사이에 끼어 있는 것만 같다. 나와 엄마는 같은 방에 있지만 우리는 각자 다른 시간을 살아간다. 엄마는 내가 준 알약을 받아서 꿀꺽 삼킨다. 그러고는 다시 발을 끌면서 사라진다. 슬리퍼를 신고 있어서인지 엄마의 발소리는 조용하기만 하다. 언제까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살 수 있겠니? 겨울이 되었다. 엄마는 마지못해 나의 보살핌을 받아들였다. 내가 준비한 음식을 먹고 자신이 입을 옷을 고를 수 있게 허락한다. 그런데도 여전히 이것저것 물어보며 나를 귀찮게 한다.
벌써 여기에 몇 주나 머물렀잖니. 엄마는 현자라도 되느냐 말했다. 이런 식으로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겠니? 하지만 나는 엄마한테 몇 주가 아니라 벌써 몇 달이 되었다는 말을, 앞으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나도 모르겠다는 말을, 엄마가 물어볼 때마다 겁이 난다는 말을 하지 못한다. 그동안 스스로에게 했던 말들을 엄마에게도 말해준다. 엄마를 보살펴 줄 수 있어서 기쁘다고. 우리 집에 엄마가 머물 공간이 있어서 다행이라고. 시간 조절이 자유로운 직업과 이해심 많은 남편이 있어서 난 참 운이 좋다고. 한 손에는 휴대전화, 다른 손에는 주걱을 든 채 요리를 하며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고마운 일들을 줄줄이 읊어댄다. 이메일을 확인하다 이전에 제출했던 장학금 신청이 반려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결과에 놀란 건 아니다. 워낙 급하게 준비했기에. 그래도 적잖이 실망한 건 사실이다. 그 순간 나는 주방에서 냄비를 젓고 있는 나 자신을 바라보았다. 이런 여자가 되고 싶은 건 아니었는데 순교자가 느낄 법한 유혹이 내게 다가왔다. 나 자신을 희생하기란 얼마나 쉬운가. 누군가 부추기는 듯하다. 어서 나지막한 목소리로 재촉한다. 그만 포기하라고. 그날 저녁 남편이 회사에서 늦게까지 일하는 동안 나는 식탁에 앉아있는 딸아이와 엄마를 바라본다. 무슨 음모라도 꾸미는 듯 서로 속삭이면서 키득키득 웃는 모습이 마치 자매를 보는 것 같다. 근심, 걱정이라곤 없어 보이는 두 사람을 지켜보고 있자니 행복한 기분이 든다. 조는 할머니에 대한 기대감이 전혀 없다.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뿐이다. 잠시 후 엄마가 우리 저녁은 언제 먹을 거니? 라고 말하자 조는 깔깔 웃으면서 할머니, 방금 저녁 먹었잖아요. 라고 대답한다. 딸아이의 목소리에는 당황하거나 비난하는 기색이 전혀 없다. 그러나 똑같은 말이 내 입에서 나오면 느낌이 완전 다르다.
엄마도 딸아이를 따라 웃는다. 눈가에 쭈글쭈글 잔주름이 잡힐 정도로 환하게. 오래전 휴가를 갔을 때 조각 무지개를 발견한 적이 있다. 아이는 선글라스를 쓰고 있어야만 무지개가 보인다는 걸 알아차렸다. 선글라스를 벗으면 무지개가 안 보여요. 딸아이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앞으로 이런 방식으로 엄마가 앓고 있는 알츠하이머병을 바라보겠다고 결심한다. 그걸 통해 바라보면 뭔가 특별한 선물이 보이는 어두운 렌즈. 엄마의 병은 그런 것이다. 어쩌면 이 순간에 머무는 법을 배울 수 있을지도 모른다. 아니, 별다른 걸 얻지 못할지도. 이 순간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깨달음 하나는 얻은 채로 나는 딸아이와 엄마가 함께 있는 모습을 바라볼 수 있을 것이다. 봄이 다가오면서 나는 점점 더 고립감을 느낀다. 친구나 가족들도 더는 내가 처한 상황에 대해 묻지 않았다. 그들 눈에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은 것처럼 보일 것이다. 하지만 나는 전혀 그렇지 않았다. 시간이 내가 처한 상황을 점점 더 묘하게 만들고 있다. 나의 세상은 간병인이라는 역할에 국한되며 확 좁아졌다. 나는 온종일 엄마 주위를 맴돈다. 엄마가 방에서 문을 닫고 있을지조차 나의 신경은 온통 엄마에게 가 있다. 질질 끄는 엄마의 발소리가 언제 들릴까 싶어 안절부절 못한다. 남편이나 딸이 하는 말을 들을 때도 온전히 집중하지 못한다. 남편이나 딸에게 해줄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서 일부러 관심을 덜 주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기도 한다. 나 자신에 대해 생각한 게 언제인지도 기억나지 않는다. 역설적이게도 지금은 엄마를 돌보는 일이 전보다 쉬워졌다. 엄마는 잘 버티고 있다. 이제는 내게 싸움을 걸지도 않는다.
내가 무슨 음식을 만들든 잘 먹는다. 나라는 존재에 집착하기도 한다. 화장실에 갔다 나올 때면 엄마는 그 앞에서 나를 기다리며 서 있다. 내가 엄마 시야에 있을 때는 마음이 편한지 미소를 짓기도 한다. 한때는 이런 신뢰를 쌓으려 노력한 적도 있지만 지금은 오히려 뒷걸음질 치고 있다. 차라리 내게 싸움을 걸고 질문을 퍼붓고 아직 혼자 힘으로 버틸 수 있다고 고집을 피웠으면 싶다. 엄마는 전보다 몸집이 커졌고 식욕도 부쩍 늘었다. 몇 달마다 새 옷을 사야 할 지경이다. 더 이상 맞지 않는 바지들로 옷장이 넘쳐나던 조의 어린 시절이 떠오른다. 그러는 사이 나는 음식을 먹는 둥 마는 둥 한다. 밤에는 잠도 잘 자지 못한다. 나와 엄마의 입장이 완전히 뒤바뀌었다. 심지어 옷까지 바꿔 입는다. 살이 빠진 나는 엄마의 낡은 옷을 입고 엄마는 내가 새로 산 펑퍼짐한 바지를 입는다. 내가 잠에서 깨어 서성이는 동안 엄마는 새근대며 곤히 잔다. 내가 몇 분만 안 보여도 엄마는 불안해서 어쩔 줄 모른다. 자꾸만 나를 향해 손을 뻗고 나를 안는다. 어릴 적 엄마는 내게 한 번도 이렇게 해준 적이 없다. 나는 친구들에게조차 감정을 털어놓지 않는다. 마치 높은 벽이 가로막고 있는 것처럼 친구들과 단절된 느낌이 든다. 거의 1년 가까이 장학금을 신청하지도 강사 자리에 지원하지도 않았다. 그런 걸 해서 뭐 하겠는가. 어차피 집에서 나가지도 못하는 신세라. 학생들을 가르칠 수도 없는데 새로운 작품도 못 썼고 그런 일이 가능할 것이란 생각조차 해보지 못했다. 지금껏 껍데기만 남은 건 엄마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공허함을 느끼는 건 나 자신이다.
이것이 바로 어두운 렌즈로 세상을 바라볼 때 생기는 문제점이다. 가끔 무지개가 뜨더라도 렌즈의 어두움 때문에 무지개의 빛은 퇴색되고 만다. 우리는 인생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를 잊은 채 살아가고 있다. 이런 시간들 속에서 낯선 경험도 한다. 매일매일 엄마와 함께 지내는데도 불구하고 점점 더 엄마를 잃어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당황스럽다. 마치 우리들 모두 자기 자신을 지워가고 있는 것만 같다. 엄마는 엄마로서의 자신을 놓아보낸다. 나는 딸로서의 자신을 놓아보낸다. 무엇보다도 엄마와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 엄마한테 사실을 모두 털어놓고 솔직한 대화를 나누고 싶다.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 중요한 장면들을 재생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 영상들은 내 선택이 정당했다는 걸 증명해 줄지도 모른다. 아마도 나는 용서를 구할 방법을 찾고 있는 것 같다. 또한 나는 이해받을 방법을 찾고 있기도 하다. 엄마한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일이 내게도 힘들다고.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고. 엄마를 책임지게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다고 말하고 싶다. 엄마에 관한 비밀을 엄마한테 모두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예전에 엄마가 나타나 지금의 엄마와 함께 있는 나를 좀 도와주었으면 좋겠다. 솔직히 말하면 나는 내 딸이 하는 것처럼 엄마를 지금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어렵다. 노력도 해봤지만 내 안의 일부가 고집스럽게도 엄마를 놓아주려 하지 않는다. 이런 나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고 나 역시 그걸 바라진 않는다. 과거에 엄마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또렷이 기억하고 있는 나 또한 나의 일부다. 몇 달에 걸쳐 엄마를 요양시설로 보내야 하는지 고민하고 있다. 우리 상황이 불안정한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엄마를 멀리 떠나보내는 건 상상조차 할 수 없다.
그곳에서 엄마가 불행해질 거란 건 불보듯 뻔한 일이다. 이 상황에 너무 익숙해진 나는 스스로가 얼마나 불행한지조차 인식하지 못한다. 어두운 선글라스를 벗어 던지기 위해서 용기가 필요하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엄마의 간병인이 될 거라고 상상해보지 않았지만 이젠 지금과 다른 삶은 상상조차 할 수 없다. 마침내 나는 엄마에게 말한 것과 똑같은 말을 스스로에게도 해주면서 내가 엄마를 놓아 보낼 수 있게 허락한다. 엄마는 그곳에 아주 잠시만 있을 거라고. 때로는 자기 자신에게조차 핑곗거리가 필요한 순간이 있다. 놀랍게도 요양시설에 간 엄마는 내가 줄 수 없는 것들을 찾아냈다. 또래 친구와 사회적 지지, 그리고 공동체까지. 전화를 걸자 엄마는 새로 사귄 친구들과 빙고게임 대회에 대해 이야기했다. 가끔 엄마는 내가 말하는 걸 들으면서 마치 막 외출을 하려는 대학생처럼 귀찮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한다. 주방에 서서 냄비를 휘젓고 있는 내 모습이 왜 그렇게 절망스럽게 느껴졌는지 이제야 알 것 같다. 스스로를 위해 더 많은 것들을 상상하도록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는 서둘러 나 자신을 불행한 운명과 동일시했던 것이다. 내 생각에 이것이야말로 외로움이 지닌 가장 억압적인 특징이다. 상상력을 제한하고 삶은 결코 더 나아지지 않을 거라 속삭이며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꿈꾸지 못하게 스스로를 얽매이는 것. 외로움은 그렇게 우리가 차지하고 있는 공간을 서서히 갉아먹는다. 나는 온갖 걱정에 사로잡힌 채 불확실한 상황의 이면에도 좋은 결과가 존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고 있었다. 높이 도약하기 전엔 새로운 삶이 지닌 이점들을 볼 수 없는 법이다. 이런 도약을 가리키는 이름이 바로 자기애다. 많은 이들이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자기애를 통해 유익함을 얻는다.
몇 주가 지난 어느 오후, 나는 뒤뜰에 발을 들여놓는 나 자신을 발견한다. 어느새 꽃을 피운 등나무가 야생의 보랏빛 손을 뻗으며 집 한쪽을 타고 기어오르고 있다. 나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본다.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운 날, 하늘은 반짝이는 푸른빛을 뿜어낸다. 밝은 빛 아래 우뚝 서는 것. 이것이야말로 엄마가 내게 원했던 모습이다. 이제 나는 놓아 보낸다고 해서 잃는 건 아니라는 걸. 놓아 보내는 행위 속에서 스스로를 발견하고 다시 자신에게로 돌아올 수 있다는 걸 안다. 이렇게 다시 자신과 재회하는 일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을 훌쩍 뛰어넘는 실로 엄청난 기쁨이다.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그녀, 라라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은 날씨가 무척 더웠어요. 낮에 외출하실 땐 선크림 꼭 바르시고요. 지치지 않게 컨디션 관리도 잘 하셔야 해요. 물도 꼭 챙겨 드셔야 하는 거 아시죠? 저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아시죠? 사랑합니다.